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기웅 토마입니다. 네, 향심기도와 관상기도를 통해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분들에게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되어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 신비신학 제이 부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제이 부는 대화라고 하는 큰 제목이 붙어 있는데요. 이 이 부 차례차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신비신학에서 제이 부는 대화라고 하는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음, 신비신학이 하느님의 현존에 함께하면서 하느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이다, 사랑의 힘을 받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과연 이러한 이야기, 이런 주장이 현대 세계에서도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 이런 차원에서 어, 과학과 그 외에 여러 종교들 또는 어, 인간의 어떤 기, 보이지 않는 어, 어떤 그 에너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과 그런 데에서 주장하는 것들과 이 그리스도교 전통의 신비신학이 과연 어떤 접점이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이제 찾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칠 장에서는 먼저 과학과 신비주의에서 어, 과연 어, 과학에서는 어, 이런 하느님에게서 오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이해할까라고 하는 것, 이런 측면에서 어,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팔 장 금욕주의와 아시아라고 하는 장에서는 아시아의 여러 존, 종교 전통들이 있는데, 에, 그, 거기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보이지 않는 그 어떤 힘들, 어, 이런 것들과 어, 그리스도교 신비신학과의 관계, 어떤 접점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제구 장에서는 생명에너지, 뭐 기라든가 뭐 단전이라든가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어, 여러 가지 그런 것들과, 아, 그리스도교 전통과의 접점을 찾아보려고 하고, 그리고 제십 장 지혜와 공에서는 불교와 그리스도교 사이에서의 어떤 접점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어, 제이 부 대화, 그리고 오늘은 과학과 신비주의 이, 이 장을, 칠, 일곱 번째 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여 년 전 그리스의 자연 철학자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고민을 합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아, 혹시 하나의 근원 같은 것에서 생겨난 것이 아닐까. 그래서 쭉 사, 사고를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다 보니까 모든 만물은 물에서부터 비롯된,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옛날 많은 사람들이 같은 비슷한 생각들을 했겠죠. 어, 정말 모든 물, 물질이 존재하고 그 물질을 자를 수 있, 있고 그렇다면 다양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다 이렇게 자르면 어, 이 모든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어, 기본 원자, 기본 소자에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봤을 겁니다. 어, 저도 다시 한 이 년여 전부터 어, 이 화학과 물리 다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이 세상을 이루는 모든 물질, 그 물질의 근원, 그 근원에서 혹시 하느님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물질을 구성하는 원리가 혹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들을 다시 살펴보고 있는데, 예, 그 옛날 사람들도 당연히 물질이란 무엇일까, 이 어떻게 이런 물질들이 다양한 많은 물질들이 존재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탈레스와 같은 자연 철학자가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또 다른 사람은 아니다, 공기다, 아니다, 어, 수다, 아니다, 어, 뭐 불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주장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나중에 이제 발전을 해 나가면서 데모크리토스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분은 어, 모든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그런 원자들, 그런 기본을 네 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물, 물과 불과 흙과 공기, 이것들이 서로 결합이 되어서 다양한 많은 물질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이런 주장을 하게 되죠. 어, 이것이 또 나중에 발전을, 발전을 하면서 데모크리토스라고 하는 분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어, 이분은 모든 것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마지막 단계에 가장 기본이 되는 아주 최소의 그런 어, 어떤 물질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것을 원자라고 하는 말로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의 현재 과학으로도 어, 뭐 비슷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작은 이런 원자들이 뭉치고 뭉쳐서 다양한 많은 물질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죠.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 원, 모든 물질은 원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자는 어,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어, 이 안에 원자 핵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자 핵, 그리고 그 주변으로 전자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다라고 하는 어, 이런 모양, 이런 모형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핵과 전자, 어, 이것들은 다시 아주 더 잘게 쪼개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현대 과학은 밝혀냈죠. 어, 그것들이 이런 모형으로 이렇게 제시가 됩니다. 음, 아주 뭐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현재는 전부 열일곱 개의 열일곱 개의 기본 물질이라고 이렇게 표현할까요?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표현을 합니다. 어, 참 뭐 제가 이런 걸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물질을, 물질과 중간자를 구성하고 있는 게 한 쌍입니다. Up quark, down quark, charm quark, strange quark, top quark, bottom quark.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원자 핵, 원자 핵과 관계된 어떤 부분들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와 관계되어서 전자를 더 잘게 쪼개면 이런 것들이 함께 뭉쳐져 있다 그럽니다. 전자와 전자 중성 미자, 뭐 그 다음에 뮤, 뮤온과 어, 뮤 중성 미자, 어, 타우온과 어, 타우 중성 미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서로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 결합시키는 어떤 힘이라고 하는 것이 또 존재, 존재한다고 합니다. 어, 굴론이라고 하는 어, 어떤 것이 있어서 어, 이, 이것이 이 원자 핵을 이루는 어, 이런 것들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어떤 거대한 힘으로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더블유 입자, 제트 입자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들은 어, 전자와 관계되어서 어, 전자에 에, 서로, 어, 전자를 서로 결합, 결합시켜주고 어, 어, 전자와 어, 원자 간의 어떤 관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매개, 매개 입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광자, 빛, 빛 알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아주 거대한 에너지이죠. 이것이 그 전자 사이에 에, 이, 이 광자라고 하는 것이 또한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고, 또 힉스 입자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저는 제가 어, 이런 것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혼자서 그런 생각을 먼저 해보았었습니다. 혹시 존재하는 모든 물질, 물질의 근원은 혹시 힘이 아닐까, 어떤 에너지, 에너지가 덩어리가 져, 져서 그것이 물질이 되기 시작한 것은 아닌가라고 혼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쭉 찾아보았는데, 에, 정말로 어, 물리학, 현대 물리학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어, 물질과 아, 어떤 에너지가 서로 함께 뭉쳐서 그 거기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이해하는 우리가 이해하는 물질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미시 세계, 양자의 세계로 내려가게 되면 물질과 에너지 사이의 구분이 아주 애매하다. 물질과 에너지가 서로 이제 넘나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부분 제 생각이 이, 틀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근원은 사실은 에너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도, 어떤 힘이라고 표현을 해도 크게 틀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플러스의 성질을 띠는 원자 핵과 그다음에 마이너스 성질을 띠는 전자라고 하는 것, 이것이 짝을 이루고 있고 그것들 안에서 다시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이런, 이런 걸 보면서 물질의 존재가 참 신기하다라고 하는, 하는 생각과 함께 성경에 나오는 어, 이 구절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만물은 서로 마주하여 짝을 이루고 있으니 그분께서는 어느 것도 불완전하게 만들지 않으셨다. 예. 그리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다 짝을 이루고 있고 그 짝을 이룰, 짝을 이루는 데에는 거대한 에너지, 힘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 그런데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이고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아, 저는 이제 혼자서 생각을 하기를 혹시 그것을, 그것이 하느님에게서 나온 힘 이런 것과 연결시켜서 어떤 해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것, 그것 사이에 이 힘과 물질 이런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 이 존재의 근원이 마치 사랑으로 표현이 되는 어떤 방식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런 것들을 한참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아직 온전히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뭔가 그런 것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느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질을, 물질을 잘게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물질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물질들 사이에 힘이라고 하는 것이 틀림없이 존재합니다. 아주 거대한 힘입니다. 예. 이 힘에 관해서 어, 다시 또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힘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질량을 가지고 있는 어, 물질 사이에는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 중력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근데 중력이 있는 것은 틀림없는데 이 중력을 참 현대 물리학에서 표현하기가 아주 어렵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어, 왜 어떤 형식, 형식으로 이 중력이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어, 그것이 어떤 어, 매개 입자가 있는지 뭐 이런 것에 관해서 오히려 가장 밝혀지지 않은 그런 미지의 영, 영역으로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중력이라고 하는 것, 우리 지구와 달과 사이에, 태양과 지구 사이에 이런 중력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미시세계로 들어가게 되면 어 이제 여러 가지가 존재, 존재하는데 먼저 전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어 원자핵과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이 전자, 이 전자들 사이에 어떤 힘이 존재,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자석을 가지고 어 전자를 한 방향으로 쭉 나란하게 세운 금속체인 이 자석을 가지고 어, 어떤 물질들에 가까이 대게 되면 이 전자들이 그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죠. 바로 그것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전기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런 원자핵과 전자 사이에 존재하는 어떤 전자기력이라고 하는 것, 이 힘을 우리가 가지고 이용을 해서 우리가 현, 현대 세계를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또 강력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원자 핵 사이에는, 원자 핵은 원래, 원래 플러스 성질을 띠고 있는데 이것들은 같은 플러스끼리는 서로를 밀어내는 성질을 가지는데 이것들을 결합시켜주는 것으로서 중성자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중성자들이 있어야 이 원, 원자들을, 플러스 성질의 이 원자들이 서로 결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이, 이 원자 핵, 원자 핵들 사이에서 아주 강력한 힘이 서로를 끌어당기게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깨질 때에는 아주 어마어마한 힘이 밖으로 뛰쳐나, 뛰쳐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에서 이제 핵폭탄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응용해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강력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고요. 또 그 안에 어, 원자 핵 안에서는 그것들이 스스로 그 강, 강한 강력을 깨뜨리고 스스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것들이 분리가 되는 그런 힘, 분리시키는 그런 힘이 또 존재합니다. 이걸 아주 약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약한 힘이다라고 해서 아주 강력에 비하면 굉장히 아주 자그마한 힘이지만 이런 힘이 존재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주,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렇게 중력과 전자기력, 강력과 약력이라고 하는 이런 힘들에 의해서 모든 물질들이 존재하게 되는 그 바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 힘, 힘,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존재하게 하는 데에는 이런 힘들이 작용한다. 그 힘은 그러면 도대체 어디에서 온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의심을 계속하면서 궁금증을 가지면서 그 원인을 찾아보고 싶어집니다. 우리 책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대의 많은 과학자들은 과학적 발견이 힌두교, 불교, 도교의 가르침과 매우 유사하다고 이야기한다. 예, 이런 물, 모든 물질 존재에 이런 것들을 찾아 나, 나, 나서서, 어, 나서다 보면 그런 종교들의 어떤 가르침과 현대 물리학에서 발견하는 어떤 것들 사이에 일맥상통하는 것들이 존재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특별히 양자역학에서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많이 발견할 수가 있죠.
과학이 우리를 하느님께 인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우리가 이제 하게 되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테이아르 드 샤르댕 신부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예수의 신부님이신데 고고학자이죠. 어, 이분이 그 고고학적으로 인류의 발전 그리고 전 우주 안에서 지구라고 하는 것 안에 있는 또 생명체들의 발전, 진화 과정들을 쭉 바라보게 되면서 거기서 어떤 목적지가 존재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를 하셨던 아주 유명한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테이아르 드 샤르댕 신부님은 하느님의 현존으로 가득 찬 세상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 우리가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하느님의 현존, 이것이 과학적으로도 그 안에서 이, 이 세상을 탐구해 나갈 때 이 하느님의 현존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이 그 중국에 가서 여러 가지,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고고학 탐사들을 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 이제 고생 인류도 발견을 해, 하게 되죠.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미사를 드리면서 놀라운 깨달음을 가지게 됩니다. 둥글고 하얀 제병이 전 우주를 감쌀 때, 감쌀 때까지 점점 더 커지는 것이었다. 그런 다음 제병은 다시 작아지면서 성반 안의 하찮은 곳으로 제자리를 찾아갔다. 어, 그 예수님의 몸 성체가 전 우주로 커졌다가 다시 성반 위에 자그마한 빵 쪼가리로 어, 작아지는 이런 것들을 아주 신비 체험을 어떤, 어떤 신비 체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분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주적 그리스도, 음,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수렴이 되고 어, 그리스도의 표현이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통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모든 존재들은 모든 존재들은 진화해 나아가고 발전해 나아가는데 그 목적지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를 그리스도 오메가 포인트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주 뭐 유명한 이야기죠. 그러면서 어, 에너지의 최고 형태인 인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서 제가 물질 안에 모든 물질들을 이루는 데에는 에너지라고 하는 어떤 힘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과학자들의 발견입니다. 어, 그런, 그런데 여기에서 그 힘이라고 하는 것, 그 힘은 무엇인지, 이 힘은 어디에서 온 건지, 힘은 어떻게 존재하는 건지 이것에 관해서 어, 현재까지 과학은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 테이아르 드 샤르댕 신부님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쩌면 어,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는 가장 거대한 힘은, 어, 거대한 힘은 사랑이라고 하는 힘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게 되는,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서 어, 무엇인가 인간도, 인간도 하느님의 사랑에 의해서 사랑을 받아서 온전히 한 인간, 인간다운 인간으로서 어, 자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어, 여기서 어떤 어, 중요한 어떤 매개점, 뭔가 힌트를 얻, 어, 얻게 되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가지게 됩니다. 인간은 하느님의 숨결, 곧 하느님의 영을 간직한 존재이다. 나아가 인간은 하느님의 자녀이며 하느님과 하나됨으로 초대를 받았다. 인간은 자기 초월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사랑이다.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 될 때 우리는 하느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 아, 내가 사랑이 될 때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 아, 물론 이제 전통 영성에서는 이걸 하느님에게 참여한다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내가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내가 신이다라고 하는 어, 그런 그 말 그대로의 표현하고는 조금 이제 다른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신비기도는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께서 나에게 당신의 사랑을 넣어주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나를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다린다. 네. 음, 여기에서 하느님이 나에게 주는 어떤 힘, 그 힘을 받, 받, 받는 것으로서 나라고 하는 것이 진짜 나가 된다. 모든 물질은 어떤 힘, 힘이 그 안에 덩어리져서 어, 힘과 함께 물질로서 어, 자기 자신의 존재를 유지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 사이에서의 어떤 관계들을 이렇게 슬쩍 엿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의 성요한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느님이 영혼으로 유입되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이 사랑은 어두운 밤에 결점과 불완전함을 완전히 태워버린 다음 영혼을 신성하게 하고 영혼에 불을 지른다. 오, 사랑의 산 불꽃이여. 아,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불, 불꽃, 사랑이, 사랑이라고 하는 불꽃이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에게 주어진다. 모든 물질들 안에는 광자, 광자, 전자 안에는, 전자들 사이에는, 전자와 원자 사이에는 광자라고 하는 엄청난 에너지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사이의 관계가 결합이 깨어질 때 거기에서 이 광자들이 튀어나옵니다. 즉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튀어나오죠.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질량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질량이 영입니다. 그런데 엄청난 에너지가 그 안에 담겨 있죠. 빛을 아무리 대야에 받아도, 그래서 그 대야가 철철 아주 뜨끈뜨끈하게 데워진다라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무게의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태양에서 온 그 빛, 빛이 아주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가 경험적으로 이것들을 이해를 합니다. 하느님에게서 나에게로 오는 사랑, 그 사랑은 전혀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포착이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틀림없이 우리 인간을 뒤흔드는 어떤 힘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죠. 제이 차 바티칸 공의의 사목헌장 삼십육 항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겸허하고 항구한 마음으로 사물의 비밀을 탐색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의식하지는 못하더라도 만물을 보존하시고 있는, 있는 그대로 존재하게 하시는 하느님의 손에 인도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과학, 과학자, 과학자들이 만물의 본질을 발견하고 싶어서 어, 탐색하는 모든 노력들, 어, 그들, 그들은 하느님에 의해서 인도되는 것이다. 그들이 발견하는 것은 하느님의 창조, 어, 이것과 어, 절대로 배척되지 않는다라고 교회에서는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 제가 어, 표현, 표현하는 것처럼 그렇게 존재의 모든 근원을 찾아 나서면 혹시 거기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손길을 어떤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이것을 교회에서는 공식적으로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을 넘어 근원에 이르려는 과학자들이 있다. 그런 과학자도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아, 그렇죠. 과학자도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십자가의 성요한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의 산 불꽃을 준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에, 과학에서, 과학, 과학에서도 그 근원을 찾아가면서, 과학자들도 그, 그 근원을 찾아가면서 똑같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 그 힘, 힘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과학자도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아주 멋있습니다. 과학자들 역시 접근할 수 없는 빛이나 끝을 알 수 없는 어둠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무지의 구름 속으로 인도하는 진리와 사랑에 빠질 수 있다. 예. 음, 우주상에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존재합니다. 우주에 우리가 이해하는 것으로는 전체 우주의 단 오 퍼센트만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뿐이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암흑 속에 놓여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암흑 에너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 그래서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대부분은 어, 아직까지 전혀 인간이 그 존재 자체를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지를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더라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교회에서는 무지의 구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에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작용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힘이 우리 안에서 어, 우리를 이렇게 불꽃이 되게 하는지, 예, 인간의 영역이 아니니까 우리가 알 수 없죠. 그래서 그걸 무지의, 무지의 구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분명히 그런 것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사랑, 그 사랑이라고 하는 거대한 힘, 이것이 과학자들의 탐험에 의해서도 발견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가능성들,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신비신학 제이 부 대화에서 제칠 장 과학과 신비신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또 조만간에 다음 강의 다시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